많은 분들이 와서 보고 예쁘다고 해줘서 설계업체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어, 아, 네. 어, 예.
서울에서 했습니다. 연락처 드리겠습니다.
어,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저기서 계속 했습니다. 직영.
아, 직영으로 하셨어요? 어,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뭐 더 필요하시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
물결에는 엄청 어려웠습니다.
아, <laughs> 직영으로 했는데 이런 퀄리티가 또 나오니까 너무.
여기에는 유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밖에서도 안에 보이고 안에서 그다음에 네 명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작은 목욕실.
아, 여기 그냥 약간 통, 통창 네, 네. 음, 작은 목욕실.
저쪽으로 이제 저쪽으로 작은 실이 하나.
네?
네, 왜냐면 여기 유리로 다.
이쪽은 유리가 되고.
그리고 여기 벽이 다 없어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광주에 있는 월성교회로 왔습니다. 여기 저희 도면해 가지고 직영공사 반셀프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렇게 성공을 멋지게 하시고 저희를 초대해 주시고 옆에 있는 그 건물까지 같이 좀 의뢰를 한다 하셔서 이렇게 현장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어,
직영했습니다. 직영.
아, 직영으로 하셨어요?
네.
어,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뭐 더 필요하시거나 하는 그런 분들.
물결에는 엄청 어려웠습니다.
아, <laughs> 아니 물결을 이렇게 표현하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직영하시는 분은 좀 잘하시는 그런 분이셨네요.
네. 네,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분을 반장님으로 세워서 직영했죠.
오, 네. 아, 그러셨군요. 여기 그래도 이쪽이 너무 잘 나와서.
그러니까 앞에가 그 다른 거였잖아요. 자재가.
예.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삼단으로만
어, 너무 예쁘게 또 잘 만들어 주시고 참 <laughs> 초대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이거 보고 저쪽 교회에서 어디서 했냐 그래서 서울에서 했습니다 라고 했더니 소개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거기 부목사로 있다가 이리 왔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러셨군요.
아,
아, 아, 흡음재로 해가지고 같이 들어간 거예요?
위에는 흡음재, 자작나무 흡음재. 위에 밑에는 천바닥 블록고 위에가 자작나무 흡음재.
음, 아, 네네. 여기 마감재도 좋은 걸 잘 쓰셨는데요. 너무.
마감재는 다 고급으로 썼습니다.
네, 어, 그게 보입니다. 따뜻하게 또 잘 들어가 있네요.
네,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
네.
너무 좋다.
이게 저희 바꾼 것 중에 저 십자가. 십자가가 원래 그 금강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저는 또 나무로 직접 만들고 싶으면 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어, 네네. 네. 어, 아, 직접 만드셨어요?
아시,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우와.
거기는 그러면은 이쪽 분위기랑 약간 좀 비슷하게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좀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생각하세요?
카페처럼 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교회고 저쪽은 그냥 동네 분들이랑 다 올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좋겠다 해서.
아, 카페처럼.
예.
주일학교 공간이랑 카페처럼 해가지고 같이 거기서 이제 뭐 말씀 나누고.
예. 네네. 저희들은 직접 다 만들었어요.
와, 어, 예쁘다, 맞죠?
네, 너무 예쁘다.
응. 경으로 했는데 이런 퀄리티가 또 나오니까 너무 너무 괜찮네요, 진짜.
와.
성공.
그러니까 이제 아예 여기 막아버리고 일 인, 일 입구를 하면 어떨까 해서. 여기는 지금 저희들이 카페 형식으로 가면 여기가 그냥 유리면 어떨까.
네. 네.
밖에가 밖에 보이는.
아, 여기 그냥 약간 통, 통창처럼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밖에서도 안에 보이고 안에서 예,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유리, 유리로
네, 그러면 여기가 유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쪽이 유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은 출입문이 되는 거고.
예. 예, 이쪽 유리가 돼요. 얘가 출입문. 예, 얘가 출입문 되잖아요.
네, 여기가 출입문, 그 다음에 여기가 유리, 유리 공간.
예. 예, 이쪽.
네.
그 이거, 이거 떨고, 예, 이거, 이것도 다 떨고.
네, 여기도 그냥 없어지면서, 그러면 이 층에 가는 거 계단만 좀 남아있고 나머지는 시원해 보이게.
예, 예. 그래서 예, 계단만, 계단만 남고 이런 거 다 없애버리고 이것도 다 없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제 방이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좋겠다. 제 책상 하나, 그 다음에 네 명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이렇게 작은 목양실.
네네. 네. 음, 작은 목양실.
저쪽으로, 그러니까 저쪽으로 작은 실이 하나 여기 안쪽으로.
네. 여기 안쪽에 저기 목양실이 하나 있고, 예.
예. 예. 네네. 그리고 부엌이 지금 이쪽인데 저희들이 제일 문제가 화장실이에요.
예. 예.
화장실이 지금 이 공간이 화장실이거든요. 뒤에 하나.
아, 아, 예, 예.
그리고 저쪽에 이제 야외 화장실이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으면 이 지금 부엌을 화장실로 고칠 수 있을까?
예. 네. 음, 이런 위치를 아예 좀 변경을 하고 싶으신 방법이 있는 거죠?
예. 정화조는 아예 밑에 있으니까 여기가 아예 지금 이 부엌을 여자 화장, 여자 남자 화장실로 나눠가지고 이제 이걸 부엌은 이쪽으로 오픈 부엌으로 해서 방, 방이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그냥 부엌하면 어떨까 해서.
예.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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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부엌이고.
예. 그리고 여기는 아예 홀 카페.
음.
여기를 부엌으로 하고 여기가 지금 카페.
음, 이거는 그러면은 실제로 공간이 요리, 그러니까 그 부엌이라는 게, 어, 직접 그러니까 막 지금 저기 저런, 저런 음식을 만드는 부엌인지.
네. 예, 저런, 저런 식으로. 예, 예, 이쪽이 음식 만드는 부엌.
아, 그럼 음식 만드는 부엌이랑 카페가 같이 있는 공간이네요.
네네. 이게 여기는 부엌이고 그 카페 그 테이블 있잖아, 바 있잖아.
아, 네네. 네, 네네네.
바가 아까 저쪽 구석지.
음, 바가 이쪽이고요.
여기가 없어지니까 이제 여기가 없어지니까
네. 아, 네네네.
이 문이 없어지니까 이쪽이죠, 이쪽.
어, 예.
이쪽에 바가 들어오는.
아, 이쪽이 이제 바가 들어오는 가는 거네요?
예, 왜냐면 여기 유리로 다 하면, 그리고 여기 벽이 다 없으니까.
음, 이쪽은 유리가 되고, 네네네. 그럼 여기 목양실은 이제 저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여기는 아예 바가 되는 거네요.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이 일 층이 전체적으로 주일에는 식당, 평일에는 그냥 카페처럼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아, 네. 음, 외부인들도 그럼 들어올 수 있나요? 아니면은, 아, 이제, 어, 어,
그러게 하려고 동네 분들이랑 이렇게 올 수 있게끔. 그러니까 교회 오세요 하면 잘 안 오지만 그냥 <laughs> 카페면 그냥 막 지나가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네, 예. <laughs> 네, 다 오니까.
이런 거 다 떨고 이제 이 층 올라가면 이거 다 털어서 사무실 이 정도 크기가 되겠죠?
음, 이 벽체가 서 있는 이 위치는 그대로 세우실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요, 가건물이니까 얘가 얘만 빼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냥 빼고 다 같이.
예, 얘는 뜯어버리고 그래서 이렇게.
네, 네, 그냥 같이 오픈되기에.
예.
예.
지금 생각으로는 이 공간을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 이거 찍어주세요. 예.
올라오니까 이제 이거 다 떨어버릴 거니까 이거를 없애고 지금 이걸 두 개로 분할하면 어떨까 하거든요.
음,
여기는 아예 딱 사무실하고 여기를 저희들이 지금 두 공간으로 나누면 어떨까 하거든요.
네. 아, 완전히 두 개로, 네.
예, 완전히 분할하면 아이들 예배당, 예배당이 되는 거죠, 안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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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칸막이 쳐가지고 안에는 진짜 예배당. 그러니까 이 공간은 예배당이 나오고 이 공간이 일 층이랑 같은 카페 공간이 되는 거죠.
음. 음, 예배당도 되고 카페 공간도 되고.
예. 다 떨고 계단만, 카페 계단 올라오면 옆에 없잖아요.
음, 네네네.
손잡이만 있고. 그러니까 손잡이만 올라오는 식으로 해서.
음, 그럼 오픈이 되는 거네요.
이게, 이게 오는 거죠. 예.
와, 오픈처럼 이렇게 가시고 벽은 그러면은 어, 그럼 복층처럼 그냥.
예. 이게 일, 이 층이 하나 같은 느낌. 이거는 따로잖아요. 예. 이거는 따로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아예 그냥 따로 느낌 아니고 위에서도 밑에 이렇게 그냥 볼 수 있는 느낌으로 가겠네요.
네. 예. 그러니까 아예 얘를 없애버려.
어, 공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구상을 너무, 예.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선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다음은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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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구상을 되게 어, 많이 지금 효율적으로 잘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디자인을 이렇게 또 예쁘게 책임지고 잘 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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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저번처럼만 해주시면 저희들이 또 잘 해보겠습니다.
예, 저 먼저. 아, <laughs>
예, 지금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보고 예쁘다고 해줘서 설계업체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어, 아, 예.
그래서 서울에서 했습니다.
어, 예.
연락처 드리겠습니다.
어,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저기서 계속 물어보고 있어요.
거든요, 여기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저기 해주셨습니다.
여기, 아, 어, 와, 네.
<laughs>
아, 저 시기 디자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설계를 이제 했었는데,
예. 디자인을 잘 하셔야 예쁘게 나옵니다.
<laughs> 여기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시, 저는 시공자고.
아, 와, 너무 잘 만들어 주셨어요.
예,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어요.
저기 옆에 그 물결도 되게 어려운 난이도를 그렇게 또 성공을 해주시고.
예. 성공, 성, 성공했습니다.
<laughs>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먼저 보면 하나, 둘, 셋 좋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어두우면 천 번은 일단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칠천삼백, 여기 이 선이 사천백삼십이고요. 여기까지가. 아, 네, 이렇게 컨빌 디자인 도면을 가지고 직영공사 성공 사례를 함께 보셨는데요. 옆에 있는 공간도 어떻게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 교회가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저희 컨빌 디자인에서도 예쁘고 그리고 실용성 있는 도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상 선이 있죠. 예. 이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예. 꼭 맞출 게 맞출 굳이 맞추려고는 안 해도 되겠지만.
네.